22번 문제. 자, 이거 당연히 뭐 해줘야 되는 문제라고? 유리화를 먼저 해줘야 되는 문제야. 반드시. 맞아요? 유리화. 그러면 우린 여기에다가 뭐를 곱해? 2 플러스 루트 5. 그럼 분자인 얘한테도 2 더하기 루트 5를 반드시 곱해줘야 되겠죠? 따라서 x는 제곱 4, 제곱 5를 뺀 거야. 분명히 얘기하면. 분의 2라고 곱해봤자 2 더하기 루트 5란 말이야. 자, 근데 니네 분모가 몇이냐? 1이 아니고 마일이죠, 마일.
네,
마1이라는 것은 분자를 마1로 나누라는 얘기니까 부호를 바꿔 적으라는 얘기죠.
네,
마2 빼기 루트 5라는 얘기죠.
네,
정확히 적어야 돼. 그럼 이거 어떤 문제야? 무리수 따로 존재하라고 했지, 그지? 그러니까 마이는 넘어가서 x 더하기 2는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제곱을 해야 되는 문제겠죠? X제곱 곱한 거에 두 배는 플러스 4x 더하기 4는 음수의 제곱은 양수가 되고 루트 5의 제곱은 5가 됐겠지. 맞아요? 즉 x제곱 더하기 4x는 4를 뺀 1이 됐겠죠? 아니, 얘가 1이니까 1 더하기 1만 해주면 되겠네. 그죠? 답은 2. 객관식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죠.
네.
이해됐냐?